I am just 26, 26, 26. Now I'm just 26, 26. 내 모습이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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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네 앞에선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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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먼저 현아씨의 정말 하얗고 하얀 피부를 표현해주기 위해서 제 얼굴에 노란기부터 보정을 하고 시작할게요. 속건조를 잡아주면서도 노란기를 잡아주는 퍼플 베이스 제품을 사용해줄 거예요. 다른 컬러 베이스에 비해서 색 보정이 완벽하진 않지만 그만큼 투명감 있는 텍스처로 피부에 촉촉함을 줘서 딱 daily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베이스예요. 얼굴에 전체적으로 얇고 고르게 발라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블랙 쿠션을 사용해줄게요. 원래 저는 블랙 쿠션 25호 엠버를 자주 사용해줬었는데 이번에는 많이 밝게 현아씨의 피부를 표현하기 위해서 23호를 사용해줬어요. 이 제품은 모닝건 쿠션과는 다른 느낌으로 저한테 인생 쿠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요즘에 진짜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어차피 컨실러를 사용해 줄 거기 때문에 얼굴을 전체적으로 밝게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만 표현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은 저한테 매우 매우 밝은 파운데이션을 사용했기 때문에 목까지 열심히 발라주었습니다. 컨실러는 가벼운 타입의 liquid 타입으로 가벼운 타입의 liquid 타입? 가벼운 liquid 타입으로 안쪽을 밝혀줄 거예요. 세심하게 가려주는 용도의 브러쉬보다는 medium 크기의 브러쉬를 사용해서 발라주도록 할게요. 컨실러를 조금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싶긴 한데 이거는 제가 사용해본 지 얼마 되지가 않아서 다음 영상 중에서 좀 자세히 말할 수 있는 영상이 있다면 그때 좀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사용할 컨실러는 조금 꾸덕한 타입으로 잡티를 세세히 가려줄 수 있는 제품을 사용해줄 거예요. 눈 밑 다크서클, 눈 밑 혈관, 트러블 등을 위주로 작은 브러쉬를 사용해 꼼꼼하게 가려줄 거예요. 특히 이번 현아씨 메이크업은 under의 shadow가 굉장히 짙은 편이었기 때문에 오늘은 눈 주변이나 다크서클을 꼼꼼하게 가려주는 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파우더를 사용해서 얼굴을 보송하게 표현해줄게요. 이 파우더는 색상 교정이 되는 파우더 중에서 가장 컬러 교정이 잘 돼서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퍼플 파우더예요. 전체적으로 아주 뽀송뽀송하게 만들어줄게요.
이제 눈썹을 그려줄 건데요. 현아씨 메이크업에서 눈썹은 깔끔하고 정교한 느낌이라기보다는 약간의 둥근 산을 살려주면서 표현해줬더라고요. 제 눈썹에서 최대한 둥글게 그려줄 거긴 한데 저는 그냥 자신의 눈썹에 맞춰서 최대한 둥근 모양을 잡아준다고 생각하고 표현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브로우 펜슬 제품을 사용해서 눈썹과 이어지는 콧대에도 같이 음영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브로우 마스카라까지 해주면 눈썹은 완성이고요. 이제 본격적인 섀도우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주로 사용할 섀도우는 이 클리오 팔레트인데요. 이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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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요. 꼭 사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먼저 보고 아 약간 사진빨이려나 하고 매장을 갔다가 실물을 보고 너무 예뻐서 바로 구매를 해왔는데요. 진짜 사길 잘한 것 같아요. 이거는 완전. 우선 제가 팔레트 중에서도 제일 마음에 들었던 첫 번째 색상을 사용해서 눈두덩이 전체에 음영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와 네 번째를 섞어서 좀 전 영역보다 조금 더 얇은 가로 방향으로 음영을 넣어줄 건데요. 사실 말이 어렵지 그냥 쌍꺼풀 라인 쪽에 조금 더 짙은 음영을 넣어준다고 생각하면 쉬워요. 언더 전체에 오늘은 깊은 음영을 넣어줄 거기 때문에 맘 놓고 언더도 같이 음영을 팍팍 넣어줄게요. 그리고 딥한 다크 브라운 컬러로 다시 한번 얇게 음영을 넣어주세요. 점점 섀도우의 세로 영역이 좁아진다고 생각하고 발색을 해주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을 할 수 있어요. 언더는 좀 전에 전체적인 영역을 위주로 발색해줬다면 이번에는 전체의 한 3분의 2 정도 부분만 짙게 발색해주도록 할게요. 이제 가장 딥한 브라운 섀도우로 아이라인을 표현해줄 거예요. 꼬리를 바짝 올려서 그리지만 그리 두꺼운 모양이 아닌 아이라인의 모양으로 표현을 해주도록 할 건데요. 점막은 어차피 펜슬 타입을 따로 사용해 줄 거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러프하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이제 언더의 가장 좁은 영역인 정확히 삼각존 부분에만 음영을 넣어주고 뷰러를 해주도록 할게요. 근데 자세히 보니까 현아씨 메이크업 속눈썹은 C컬보다는 J컬의 느낌으로 표현이 되었더라고요. 근데 사실 커버 메이크업에서 메이크업을 할 때는 이런 것까지 따라하기보다는 그냥 개인의 눈에 맞게 속눈썹을 찝는 거를 더 추천을 합니다. 그냥 저의 의견일 뿐이고요.
그리고 현아씨 메이크업의 포인트! under 점막을 밝은 아이보리 펜슬을 사용해서 꽉꽉 채워줄 거예요. 정말 이번만큼은 완전 100% really 꽉꽉 채워줘도 좋아요. <laughs> 그리고 한 번 더 깊은 음영을 넣어주기 위해서 브라운 색상의 medium 톤으로 아주 얇게 쌍꺼풀 영역의 반 정도 위치를 생각하고 음영을 한 번 더 넣어줄 거예요. 이제 다시 아이라인의 과정으로 돌아와서 브라운 제품을 사용해 점막을 채워주는데요. 평상시에 제가 네이처 리퍼블릭 아이라인을 굉장히 자주 사용하지만 그거는 좀 짙은 브라운에 속해서 이번에는 에뛰드 제품을 사용해서 평소보다 진하거나 또렷하지 않게 점막을 채워줬어요. 그리고 클리오 팔레트에 있던 펄들 3가지를 섞었는데요. 사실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 네, 그냥 펄을 올려줘야 하는데 클리오 펄 섀도우 자체가 밑발색은 연한데 펄감의 느낌이 다 비슷비슷해서 그냥 이것저것 3개를 섞어서 발라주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섀도우로 현아씨 메이크업을 보니까 under가 조금 더 붉은빛이 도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붉으면 부담스러우니까 클리오 팔레트에 있는 붉은 말린 장미빛의 섀도우로 under 앞쪽과 뒤쪽에 부담스럽지 않게 붉은빛을 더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속눈썹 마스카라를 꼼꼼히 해줄 건데요. 오늘은 너무 뭉치고 떡지는 제품보다는 적당히 볼륨감을 살려줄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해서 꼼꼼하게 쓸어주도록 할게요. under까지 꼼꼼하게 해주는데 근데 사실 현아씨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아이 메이크업 중에서도 under이기 때문에 오늘 마스카라는 under를 진짜 더 훨씬 더 really 꼼꼼하게 해주셔야 해요. <laughs> 그리고 조금 더 포인트를 살려주기 위해서 붓펜 타입의 아이라이너 제품을 사용해 fake lash를 그려주도록 할게요. 오늘 메이크업의 99.9할을 하는 얇은 eyebrow 제품으로 현아의 눈 밑 점을 그려주고 조금 더 자연스러우면서도 진하게 표현해주기 위해서 liquid liner를 사용해 콕 찍어줄게요. 블러셔는 제가 참고한 쇼챔피언 무대에서 핑크빛의 사선 방향을 살려줬길래 그렇게 비슷하게 표현을 해줬고요.
마지막으로 lip! Lip은 사실 현아씨가 red lip을 발랐을 때를 보면은 저는 당연히 요즘 디올 모델이 현아씨라서 디올 메인 제품인 999를 사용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무대를 보니까 조금 핑크빛이 도는 red인 것 같아서 메이크업 포에버의 짙은 핑크 제품을 발라주고 그 위에 디올 999를 덮어줬습니다. 개인적으로 디올 999는 제가 red lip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제품이고요. 진짜 추천해요.
I am just 26, 26, 26.
이렇게 하면 이번에 현아씨의 타이틀곡 베베 메이크업을 해봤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